자, 안녕하세요, 곽준혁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또 뿌꾸형 계정을 빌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뿌꾸형 계정에 접속을 한 상태인데, 지난번에 제가 뿌꾸형 계정을 한번 썼을 때는 그 당시 팀 가치가 한 칠천팔백억 정도였는데 지금은 무려 일조가 넘었더라고요. 이 형이 지금 팀 가치가 현질을 얼마나 그 사이에 하신지는 모르겠는데 무려 일조 팀을 그래서 제가 한번 최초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게이머 최초죠. 프로게이머 최초로 한번 써볼게요. 일단 보시면은 와, 말이 필요 없는 팀이죠. 일단 뭐 에우제비우, 지난번에 제가 뿌꾸형 팀에서 거의 가장 좋다고 극찬을 했던 뭐 에우제비우부터, 그 다음에 제가 지난번에는 못 썼는데 또 이번에 새로 영입을 하신 뭐 핫 오바메양 금카라든지 뭐 핫 호나우지뉴 금카, 와 이것도 진짜 레전드다. 그리고 코발렌코 심카, 어? 이거는 왜 들어와 있는 거지? 이거 뭐 뿌꾸형이 미는 선수인가요? 이런 말하기 좀 그런데 좀 존나 쓰레기 같아 보이는데. 예, 암튼 코발렌코 심카에 그 다음에 와우, 엘에이치 지단 금카. 와, 이거는 진짜 기대됩니다 형님들. 와, 씨. 제가 이거 지단 금카는 한번 써본 적이 있기는 한데 그때는 지단 금카만 있는 계정에서 써봤었거든요. 근데 또 이 지단 같은 경우는 또 막 케미까지 받는 지단이기 때문에 와, 정말 기대가 되고요. 그 밖에도 뭐 다른 선수들도 많은데 일단은 지단 금카를 좀 중점적으로 한번 이번엔 써볼게요. 자, 그럼 바로 한번 추정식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좋아요. 지주, 지단, 지단, 지단. 오, 일단 좋아. 일단 체감 나쁘지 않아요, 지단. 제트디 되나? 와, 미쳤다. 이게 지단인가? 와. 어우, 드사이. 좋아요. 그 다음에 코발렌코. 이거 약간 뿌꾸형이 믿는 선수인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냉정하게 평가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코발렌코. 오, 오 그래도 오, 조금 느낌이 있네. 오, 조금 더 써봐야 될 것 같네요, 쟤는. 역시 펠랄라멘드 십카 좋고. 지잔, 지단, 제트디 한번 더 차봐. 와, 아니, 뭐지, 이 형님?
지주, 와, 패스 미쳤다리. 지주의 미친 패스에 이은 오바메양 한번 접고 다시 진유 형님 때리는 척 뒤로 돌고 드리블 드리블, 아우 까비. 좋구요. 됐다. 지단 형님 미친 패스 한번 보여주시죠. 오, 뭔가 근데 지단이 가운데서 볼을 잡으면 뭔가 느낌이 산다잉. 와, 이게 들어간다고? 코발렌코, 오, 방금 좋았어. 코발렌코 한번 보여줘라. 어, 그래 그래, 너도 한번 보-, 보여줘봐. 너 뭐, 뭐 할 줄 알아? 너 뭐 슈팅 좀 때리나? 코발렌코? 슈팅? 슈팅 좀 때리나 혹시? 못 때리는 것 같네. 지단, 지단 접고 패스 뿌려주고. 와, 그래 이거지. 지단은 이거지. 와, 그리고 오바메양의 미친 침투에 이은 마무리. 와, 이 조합 좋다. 지단 오바메양 좋아. 와, 수비까지. 와, 근데 지단 공파 진짜 좋다. 몸싸움도 버텨주고 드리블 쳐주고 지주 지주 패스. 크, 와, 패스 진짜 개미쳤다. 원래 이것도 안 들어가는 패스거든요 형님들. 원래 약간 윙백, 위쪽 윙백이 이렇게 가운데로 내려오면서 막는단 말이야. 패스 안 좋은 애가 패스하면은. 와, 지단 패스는 다르네. 어? 그리고 이번 판은 약간 이 선수 한번 써보고 갈게요. 약간 코발렌코 좀 별로거든요 개인적으로. 예, 그러니까 코, 코발렌코 빼고 어, 약간 믹슈형 한번 써볼게요. 어, 오인표 선수. 이거 한번 그때 보니까 어, 뭔가 좀 재밌을 것 같더라고. 어, 믹슈형 이번 판 한번 넣고 가볼게요. 오, 뭐야 믹슈형. 오, 오, 믹슈형 좋은데? 오, 코발렌코보다 믹슈형이 더 좋은데? 뭐야 뭐야. 오, 일단 나쁘지 않아요 믹슈형. 오, 좋습니다. 오인표, 오인표 가자. 오인표. 오, 생각보다 빨라요 진짜로. 오인표. 그럼 슈팅, 슈팅 되나? 어우, 씨. 슈팅은 조금 무리구만. 어. 크, 수비까지 좋지 이제 이 팀.
어, 어디? 호나우지뉴. 오, 좋아요. 호나우지뉴. 아으, 까비. 아, 뭔가 진짜 실축 진유 느낌이었는데. 가자. 밑에 주고. 오, 왔다 왔다. 믹슈형 한 골 넣어주시죠. 아, 이 형님 슈팅은 조금 아쉽네. 오케이, 노이슈카 좋아. 오, 와, 근데 오인표 이 형님 근데 약간 윙이 아니고 윙백으로 쓰면 좀 좋을 것 같은데? 아니, 수비가 기가 막혀 진짜로. 오, 딱 윙백 스타일이네 이 형님. 어, 이것 봐봐, 진짜 오인표 이 형님 진짜 약간 윙백으로 쓰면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어, 수비 미쳤는데? 패스도. 아, 진짜 슛 빼고 이 형님 다 괜찮네. 어, 지주 패스. 와. 와, 근데 진짜 이런 패스가 되네 지단 형님은. 마무리. 근데 이걸 못 낸다고? 이거는 좀 빠따각인데? 오케이, 믹슈 형 역시 역시 수비의 신. 오바메양. 아, 까비. 와, 지단. 오케이, 역시 지주. 직접 보여주시나? 밤에 보여주시고. 굴리트 역시. 오바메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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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바메양. 와, 내 오바메양이랑 왜 이렇게 다르냐? 와, 씨, 확실히 금카는. 와. 자, 이렇게 해서 일 조, 무려 일 조의 뿌꾸형 팀을 한번 다시 써봤는데, 와우, 확실히 제가 지난번에 썼을 때보다 확실히 좀 좋아졌네요. 왜냐면 지난번에는 솔직히 썩금이 솔직히 존나 많았어요. 네, 솔직히 썩금이 제가 말은 못했지만 썩금이 진짜 많았는데, 뿌꾸형이 이거 무려 삼천백억에 지단을 영입하기 위해서 썩금을 다 팔고 이걸 또 자금을 마련하신 거여서 이제 팀에는 썩금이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지단 정말 미쳤습니다. 와, 진짜 이렇게 좋은 선수 진짜 처음 써봤어요. 진짜 드리블, 이 키에 솔직히 드리블 체감이 좋을 수가 없는데 드리블 체감 존나 좋고 슈팅 좋고 패스 좋고 드리블 좋고 진짜 완벽 그 자체. 진짜 실축 지단을 보는 느낌이었고, 그리고 오바메양, 이 선수도 제가 이번에 처음 써봤는데 이제 달리기, 그 다음에 백팔십칠, 팔십 킬로그램의 이 체형을 이용한 몸싸움 이런 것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딱 뿌꾸형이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원래 약간 손가락 안 좋은 사람들이 약간 드리블 이런 거 못하고 그냥 냅다 뛰기만 하는 거 좋아하잖아요. 딱 뿌꾸형이 이거 왜 사는지 알겠어. 딱 그렇게 쓰면은 진짜 좋은 선수일 것 같습니다. 그럼 뭐 나머지 선수들 같은 경우는 뭐 지난번에 다 써본 선수들이었고, 아, 그 다음에 맞아, 코발렌코. 얘, 어, 얘 진짜 왜 쓰는지 모르겠네. 코발렌코 얘 혹시 뒷광고인가? 아니 얘 왜, 왜, 왜 쓰지? 얘 진짜 존나 별로던데. 진짜 얘 쓸 바에는 차라리, 어, 믹슈형 어디 가셨지? 어? 어, 여기 있다. 차라리 오인표 믹슈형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진짜 믹슈형은 약간 수비가 사십인데 인게임 들어가면 이제 수비가 약간 백사십이거든요. 근데 코발렌코 쟤는 진짜 좋은 게 하나도 없었어. 그래서 저는 약간 코발렌코 얘는 비추긴 한데 뭐, 아니 뭐 뿌꾸 형이 원하시는 것 같으니까 여기 너도 넣어보도록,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아이디 빌려주신 또 뿌꾸 형 정말 감사합니다.